제가 이 부분을 읽고 약간 어머, 이 말을 정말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일치한다 라고 느꼈던 부분이 있었는데, 사람인 이상, 인간인 이상 애를 쓰게 돼요. 근데 그 애를 쓰면 쓸수록 이 결과는 에 대한 어떤 두려움 같은 게 생기는 거죠. 일도 해야 되고 육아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집안일도 해야 되고. 근데 그 모든 걸 너무 잘 해내고 싶다라는 그 생각에 안 되면 짜증이 났던 거예요. 안 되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그 생활이 계속 무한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쉽고 재미있게 책을 읽는 새로운 방법. 안녕하세요. 1분 책 읽기 이난희입니다. 저는 패션 디자이너이자 북튜버예요. 이게 <laughs> 제 카메라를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지금 1년이 넘었잖아요. 근데도 아직 이 힘을 빼는 게 익숙해지지가 않아가지고 약간 떨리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아이고, 카메라 자꾸 흔들리네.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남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 이 느낌? 카메라가 나를 보고 있는 느낌이 아직 살짝 익숙하진 않아요. 그래도 이제 1년이 지났으니까 좀 힘이 예전보다는 많이 빠졌어요. 예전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느끼실 텐데 제가 말을 잘 하지는 못하는 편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쭉 원테이크로 찍은 영상이 사실 하나도 없어요. <laughs> 하나도 없고 다 편집입니다. 다 컷 편집인데 그래도 옛날보다는 좀 나아지지 않았나 하는 저의 개인적인 소망이자 <laughs> 바람이자 저 혼자만의 착각일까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 이 노란 표지가 너무 마음에 드는 행운사용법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우리는 북튜버다라는 그 커뮤니티 소속이잖아요. 근데 그 우리는 북튜버다의 창립 멤버이시자 독서 전문 코치로 활동하고 계시는 책추남, 유튜브 안에 책추남 TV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책추남의 나비스쿨의 코코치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조우석 님과 그리고 그의 친구분이신 김민기 님께서 이제 쓰신 책이에요. 아주 두 분 다 가방끈이 무지무지하게 길어요. <laughs> 속된 말로 <laughs> 연세대 경영학과를 졸업하시고, 김민기님은 미국 듀크대 MBA를 마치셨고, 그다음에 우리 그 책추남 조우석님은 연세대 경영학과를 졸업하시고 서울대 경영학 석사, 그리고 하버드 케네디 스쿨 공공행정학 석사 MPA를 마치셨고, 하버드 케네디 스쿨 입학 사정위원을 역임하였고, 그 다음에 블라 블라 아주 깁니다. 그래서 이런 두 분이 연구와 그리고 실천을 한 그 어떤 논문 같은 책, 제가 정말 좋아하는 종류의 책이에요. 누군가가 많은 책을 읽고 그리고 실행에 옮겼던 걸 책으로 한 권, 한 권에 엮어냈는데, 저는 그 한 권의 책을 통해서 그 여러 권, 3,000권이 넘는 책을 요약해서 볼 수 있으니 얼마나 행운이에요? 저는 이런 책을 정말 좋아해요. 이 책을 읽게 되는 행운을 제가 얻게 됐습니다. 행운 사용법이 뭐냐면 여태까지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규칙이라든지 공통점 같은 게 있지 않을까 하고 이 두 분이 그걸 연구하신 거예요. 그래서 7가지 행운의 법칙을 만드셨는데 그 중에서 7가지 행운의 법칙을 한번 읽어드려 볼까요? 행운의 법칙 7단계. 1단계는 무의식의 힘이에요. 무의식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 무의식 파트 부분은 제가 지금 읽고 있는 다른 책들과 연결된 부분이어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2단계는 말의 힘. 말의 힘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한 적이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쉽게 와닿더라고요. 그 다음이 3단계가 믿음의 힘입니다. 긍정의 말과 상상의 꾸준한 반복을 통해서 믿음이 형성된다 라는 부분이었고요. 4단계는 감정의 힘. 저도 이 감정에 관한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는데, 감정은 우리가 좋은 감정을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라고 제가 영상을 남긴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5단계는 이완의 힘. 제가 오늘 영상으로 남기고 싶은 부분이기도 해요. 힘을 빼는 거. 제가 <laughs> 영상 앞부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참 힘을 빼기가, 힘을 주는 것보다 힘을 빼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기 카메라 켜놓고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힘을 빼기가 <laughs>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6단계는 감사와 용서의 힘. 이건 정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그리고 7단계는 나눔의 힘까지 이렇게 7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요. 우리가 운이 좋다 아니면 성공했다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연구를 해서 이런 법칙이 있구나라는 걸 뽑아내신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단계 이완의 힘에 대해서 저는 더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고 싶어요. 제가 이 부분을 읽고 약간 어머, 이 말을 정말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일치한다 라고 느꼈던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20, 30대에 너무 이제 워킹맘으로 일을 하면서 너무 힘이 들었던 게 일도 해야 되고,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은 육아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집안일도 해야 되고. 근데 그 모든 걸 너무 잘 해내고 싶다라는 그 생각에 안 되면 짜증이 났던 거예요. 안 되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그 생활이 계속 무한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40대가 넘어가면서 이게 내가 너무 힘을 들였구나, 힘을 들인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길가에 핀 들풀처럼 그냥 살아야겠다. <laughs> 이게 무슨 득도한 사람도 아니고 하여튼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말이 여기에 나와요. 자연이 돌아가는 모습을 찬찬히 관찰해보면 그 안에는 가장 적은 힘, 즉 최소의 노력이 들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풀은 자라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냥 자라고, 꽃은 피어나려고 애쓰지 않아도 핀다. 물고기는 헤엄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저 헤엄칠 뿐이다. 새들은 날려고 애쓰지 않아도 난다. 이것이 그들의 본성이다. 그래서 잠깐 건너뛰어가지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비밀이 뭔지 궁금하시죠? 그것을 필요로 하지 않으면서 원하는 것이다. 이 말이 약간 어렵긴 한데 그걸 자꾸 원하고 구하고 하면 그게 계속 결핍된 상태를 점점 더 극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필요로 하지는 않지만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구하는 거죠. 설명이 잘 됐나요? 결과에 집착하지 않을 때 비로소 목표로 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과 단절할 수 있다. 당신이 목표를 천명하고 그것의 달성에 관계없이 당신이 행복할 때에만 흡인력이 작동한다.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것. 근데 사람으로서 결과에 연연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뭔가 매출 달성의 목표가 있다. 그러면은 그 결과를 위해서 사실 사람인 이상, 인간인 이상 애를 쓰게 돼요. 근데 그 애를 쓰면 쓸수록 이 결과는 에 대한 어떤 두려움 같은 게 생기는 거죠. 두려움, 걱정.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내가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내 자식한테 이렇게 애를 쓰는데, 이렇게 시간을 들이고 내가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내 자식이 내 기대치에 못 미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두려움과 걱정이 짬뽕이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단어 선택이 좀, 예. 그래서 몸의 긴장을 풀고 잘 될 거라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너무 애를 쓰지 말고 즐겁게 몰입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laughs> 잘 안 되는 거 참 잘 아시죠? 나쁜 노력과 좋은 노력에 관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어떤 것이 나쁜 노력이고 어떤 것이 좋은 노력일까? 나쁜 노력의 예를 제가 설명을 읽어드릴게요. 이러한 노력이 지나쳐서 두려움과 불안, 제가 앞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걱정, 근심에 쌓여 뿌리가 내렸나? 이제 그 씨를 뿌려놓고 아니면은 뭔가 내가 이제 일을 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 애를 쓰면서 거기에 대한 걱정을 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체크를 하거나 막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뿌리가 내렸나? 얼마나 자랐나? 안절부절하면서 수시로 흙을 파보고 물을 지나치게 막 많이 자주 주고 빠르게 자라게 하고 싶다고 줄기를 막 뽑아보고 <laughs> 이렇게 조바심을 낸다면 이 우리가 심은 네잎클로버는 못 견디고 죽고 말 것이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역치 이상의 충분한 노력을 기울인 후에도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여 안절부절 못하면 우리의 노력은 나쁜 노력이 되어버린다. 우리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어떤 믿음이 없이 계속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거기에 대해서 들여다보고만 있다면 이것은 좋은 노력이 아닌 나쁜 노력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영상을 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양쪽 모두를 병행하고 있는 모든 워킹맘, 워킹 대디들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힘을 좀 빼시고요. 그리고 회사 일도 완벽하게 하면서 육아도 완벽하게 하는 그런 슈퍼우먼이나 슈퍼맨은 사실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 잘 될 거야. 길가에 핀 들풀처럼 우리도 자연스럽게 그냥 살아가는 거야 라고 하면서 저의 방법은 뭐냐면 일을 할 때는 그 순간에 몰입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아나 교육을 할 때는 또 그 순간에 몰입을 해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만의 행운의 법칙, 행운 사용법을 만들어 보세요.